한 늙은 어부가 외아들과 함께 아주 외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고깃배를 타고 나간 아들의 배가 폭풍우를 만나서 그만 파손했습니다. 어부들 중 몇 명 높은 파도 속에 뒤엉켜 표류한 끝에 어려움 중에도 무사히 귀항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외아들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주민들이 노인을 위로합니다. 희망 잃지 마세요. 분명히 기다리면 아들은 반드시 내일, 내일 꼭 돌아올 겁니다. 그 노인은 바다를 보면서 울부짖으면서 이야기하죠. 내일이면 사랑하는 아들이 꼭 돌아올 거야. 그리고 나서 십 년이 지납니다. 정말 간절했던 아들이 살아 돌아왔습니다. 근데 희한합니다. 외아들이 살아 돌아와 십 년 만에 만났는데 표정에 변화가 없어요. 아들이 말합니다. 저 왔습니다. 애타게 기다리시던 아들이 왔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그 외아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은 내일 돌아와. 내 아들 내일 돌아와. 노인은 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 속에서 그가 가슴에 품고 소중히 여겼던 아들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내일이라고 하는 신기루와 같은 흐릿한 희망을 생각하면서 그것으로 위로를 받고 오늘 하루하루를 의미 없이 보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토마스 하디라고 하는 사람의 내일이라고 하는 단편 글이에요. 교훈이 뭡니까? 노인에게 있어서 소중한 건 사랑하는 외아들이죠. 그런데 시간의 흐름 속에서 그 아들을 잊어버려요. 내일이라고 하는 막연한 날을 위로 삼으면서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정작 아들이 왔을 때 그 아들조차 잊어버리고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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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 미래, 미래 그것만 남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보세요. 오늘 말씀 이십삼 절에 뭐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 길일 때 그라고 하는 지시대명사가 가리키는 그 순간은 어떤 순간이에요?
지금이죠. 그럼 그 지금이라고 하는 시간 속에서 경험하는 건 다 좋은 일만이에요? 다윗에게 다 좋은 일만 있었어요? 하나님이 다윗의 인생 가운데 정해놓으신 시간 속에서 그가 경험하는 시간이 다 퍼펙트한 시간만 있었냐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운 건 아니잖아요. 다윗이 실수할 수도 있고 사울이나 요압이나 압살롬이나 시므이나 만나지 않았어야 할 수많은 상처의 사람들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 모든 걸 어떻게 하셨다고요? 정하시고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넘어질 수 있지만 아주 엎드려지지 않는, 마지막이 끝나지 않는 그러한 시간으로 하나님이 정하시고 그를 붙잡아 주신다는 거죠. 마지막 시간만 붙잡는 거예요? 지금도 붙잡는 거예요. 지금도 붙잡는 거예요.